모터 장착하고 예, 케이스, 케이스까지 장착한 모습은 이런 모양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쪽에 잠금 장치가 있습니다. 오른쪽 왼쪽 예, 잠궈주고 예, 들고 다니면서 사용이 가능한 이런 기계가 되겠습니다. 예, 수리를 모두 마치고 모터 장착하고 예, 케이스 부착해서 아, 부산 사상구 개범동으로 이렇게 보내지는 드레스 미싱. 예, 요 기계는 천구백육십 년대 예, 후반에 나온 아이디알 미싱, 예, 수리를 마치고 모터 장착하고 케이스 장착한 이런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